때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경입니다. 일일이로 다급한 신고 전화가 걸려옵니다. 저희 엄마가요, 어제 아침에 출근한다고 나갔는데 지금까지도 안 들어오셨대요. 아니, 전화기도 꺼져 있고, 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저희 엄마 좀 꼭 찾아주세요.
신고자는 결혼해서 본관 딸이었고요.
음,
밤새 어머니를 기다리던 아버지가 딸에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전화 받는 딸이 혹시나 싶어서 엄마 친구한테 연락을 해봤다는데요. 신고 전날인 금요일 밤 열 시쯤 엄마가 손님이랑 술을 마시고 있다고 하더랍니다. 부모님이 사는 곳이 인천 남동구여서 처음에 남동경찰서에서 사건을 수사하고 있던 상황이었고요.
손님이 누구지? 무슨 일로 만났는지도 확인이 됐나요?
엄마가 화장품 판매를 하는데 다음 주 납품 계약을 하기로 한 손님을 만난 거였습니다. 딸이 회사에 직접 전화해서 팀장한테 확인했더니 계약자가 부천에서 미용실을 하는 여사장이랑 그 아버지였다고 하고요. 원래는 팀장도 같이 만나기로 했었는데 담당자만 나오라고 해서 팀장은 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 실종 신고가 들어온 지 약 한 시간 후에 집에서 차로 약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이 형사님 관할인 미추홀구에서 실종 신고가 된 어머니의 생활 반응이 나옵니다.
이야, 집에서 이십 분 떨어진 곳에서 실종 신고 딱 한 시간 뒤에.
음.
실종이 아니었던 건가? 어디서 뭘 하신 건데요?
아버지 명의로 된 카드를 엄마가 갖고 다녔는데 그 카드에서 오십만 원이 인출됐다는 문자 메시지를 아버지가 받았다고 했습니다.
아.
그 시각이 저녁 일곱 시 오십팔 분이었고요. 실종자의 휴대전화가 새벽부터 꺼져 있긴 했는데 마지막 기지국 위치도 현금이 인출된 은행 인근이었던 겁니다.
전화기 위치도 은행 근처면 엄마가 돈을 뽑은 건가?
설마 오십만 원 뺏으려고 사람을 어떻게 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근데 누가 돈을 찾은 건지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토요일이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러네.
예.
주말이었어. 주말이어서 바로 확인이 안 되겠네.
네, 당장은 확인이 어려웠습니다. 제가 매일 일일이 모니터링을 하는데 뭔가 좀 이상해서 실종팀을 불러 상황 파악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뭔가 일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강력팀 형사들을 은행 인근으로 수색을 보냈지만 실종자도 실종자가 타고 간 차도 보이질 않는다고 했습니다.
야, 차까지 타고 나갔는데 차도 안 보였다.
그때부터 사건을 인계받아서 이 형사님 팀이 급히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이미 수사를 시작했던 남동서에서 실종자가 마지막으로 만난 그 미용실 여사장의 아버지를 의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응? 미용실의 여사장의 아버지요?
그 사람이 왜요?
실종자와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라 남동서에서 가장 먼저 찾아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금요일 밤에 실종자를 만난 적이 없다고 했던 겁니다.
만난 적이 없어요?
야, 회사 팀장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 친구도 들었던 얘긴데.
아니 그러면 실종자가 혹시 다른 술자리에 간 걸 거짓말이라도 했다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혹시나 하고 그 남자의 신원을 조회해봤더니 열여섯 살 때부터 주거 침입 절도, 특수절도로 소년 보호 처분 받고 그 후로 특수절도, 강도 강간, 강도 상해로 전과 육범이었는데요.
야,
출소한 지 두세 달 만에 강력범죄로 잡혀가고 또 잡혀가는 거를 반복하다가 이천삼 년도에 서른네 살 때 교도소 들어가서 삼 년 전인 이천십팔 년에 나왔는데 강도 살인죄로 수감됐던 걸로 확인됐고요. 당시 쉰두 살이었습니다.
야, 이거 뭐 전과 육범에 살인까지 저지른 이거
무슨 출소하자마자 두세 달 만에 또 강력 범죄를 저질렀다.
쉰두 살 때까지 교도소만 들락날락했던 사람이란 거잖아요, 지금. 자,
설마 이 딸도 미용실도 모두 가짜로 만들어낸 얘기는 아닌가?
일단은 지금 실종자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실종신고 다음 날인 일요일 새벽 여섯 시 이 미추홀구 형사과 육십여 명이 모두 소집이 됩니다. 실종자의 생사가 불투명한 상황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오십 대 전과 육범인 이 남자의 말도 거짓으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만난 게 맞다는 거예요?
근데 이 거짓말이란 것을 어떻게 알아낸 거예요?
실종자 통화 내역을 긴급으로 요청해서 받았는데요. 금요일 저녁 일곱 시쯤 술집에서 실종자한테 전화를 했던 게 있었던 겁니다. 가게 씨씨티비에 실종자와 그 남자가 밤 아홉 시부터 열두 시 반까지 함께 둘이서 술을 마신 게 찍혀 있었습니다. 다음날 돈이 인출됐던 은행이랑 일 킬로미터 떨어진 가게였고요.
음,
딸은 없었네.
은행에서 누가 돈을 찾았느냐가 중요했기 때문에 관내 직원들에게 방안이 없겠냐고 물었더니 그 은행 지점장이랑 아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급히 도움을 요청해서 바로 씨씨티비를 열어봤는데요. 인출한 사람이 그 전과 육범인 오십 대 남성이 아니었습니다.
에?
음?
아니었어요?
아니, 실종자였어요? 아니면 완전 다른 사람이었어요?
실종 여성이 아니라 또 다른 남성이었습니다.
아,
술집에서 실종자랑 술을 마시던 남성보다는 좀 마른 체형이었고요. 마스크를 쓰고 있긴 했는데 얼굴형이나 눈매도 달랐습니다.
돈 뽑은 남자가 누군지 어떻게 찾죠?
씨씨티비를 쭉 보다 보니까 이 인출한 남자가 거래 명세표를 구겨서 쓰레기통에 버리더라고요.
아.
당장 저걸 수거해서 지문이라도 떠봐야겠다 싶어서 은행으로 달려갔는데요. 한 발만 늦었어도 놓칠 뻔했습니다. 명세표만 수거하는 업체에서 막 차에 실었더라고요. 그래서 싹 다 가수팀에 보냈죠.
야, 조금만 늦었으면 못 찾을 뻔했네. 진짜 다행이다.
근데 그 많은 명세표에서 어떻게 지문을 찾죠?
인출한 시간에 명세표를 찾아서 긴급으로 지문을 떴는데 저희 관할인 미추홀구에 사는 사십구 세 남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야, 그렇게 바로 나왔어요?
전과 육 범은 오십이 세였잖아요. 그러면 정말 공범이었던 건가?
혹시 두 사람이 아는 사이였어요?
그렇게 추정됐습니다.
음.
인출한 시간 전후로 도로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은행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떤 차 조수석에서 내리는 게 찍혀 있더라고요. 차 번호를 조회하니 렌터카였고요.
음.
차를 빌린 업체에 가서 계약자 이름을 확인했는데 그 전과 육범인 남자였습니다.
야,
인출자를 찾으러 은행 인근 씨씨티비를 뒤지다가 생각지도 못한 거를 찾아냅니다.
음,
은행 바로 옆 골목, 한 쇼핑상가 지하 주차장으로 실종자의 차가 들어가는 게 찍혀 있던 겁니다.
음.
어.
그것도 토요일 새벽 여섯 시 이십육 분에 말이죠.
야, 그럼 새벽 여섯 시 이십육 분에 은행역 건물로 지금 들어갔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거의 열세 시간 반이나 지나서 렌터카로 그 은행을 다시 와서 돈을 찾았다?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누가 운전한 건지는 보였나요?
실종자 차의 운전대를 잡고 있던 사람이 내리긴 내립니다.
아, 지금 이- 들어온 차 이 차예요?
네네.
어.
어,
뭐야? 주차했고. 남자 아니에요?
차에서 내린 사람인데요.
남자, 남자.
저 남자 누구예요?
전과 육범이었던 오십이 세 남성이었습니다. 실종자는 보이지 않았고요. 저 남자만 계속 차 주변을 돌아다녔습니다.
왔다 갔다 하죠.
돌아다니고 있는 거네.
어머, 어머, 왜 왔다 갔다 하지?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어, 근데 다시 나가나 본데?
뭐야, 이게 자리를 자꾸 옮기네. 이 지금 반대쪽 구석으로 간 거죠.
네, 구석으로요.
왜?
왜 글로 간 거지?
왜 그러지?
처음 차를 댄 자리 바로 앞에 기계실이 있었거든요. 기계실 직원이 중간에 담배를 피우러 나오는 걸 기둥 뒤에서 훔쳐봤던 걸로 봐서는 기계실 직원 눈을 피해 반대편으로 옮긴 걸로 추정됐습니다.
아, 근데 이게 범죄 행동을 보면요, 뭔가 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밖에서 보면 이 차 안에 바로 뭔가 보이면 안 되는 것이 보이는 상황일 수 있어요. 그렇게 보일러실에서 누가 나와서 볼 수 있는 장소가 아니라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이동시킨 거죠. 어쩌면 실종자가 차에 타고 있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뒷좌석이나 보조석, 아니면 뭐 트렁크나 어쩌면 실종자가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아.
그럼 적어도 의식은 없는 상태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도움 요청을 할 수 없는 이런 상태로 봐야 되겠죠.
그리고는 뭘 한 거예요?
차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여기저기를 둘러보기를 거의 세 시간 반 동안 합니다.
어머,
에?
세 시간.
어머.
그러다가 뭘 숨기려고 했는지 양손 가득 무언가를 들고 주차장을 빠져나갑니다.
왼손에는 하얀색 종이 가방 같은데요?
한 손에 저게 뭐예요? 우산?
저러고 어딜 가는 거죠? 어?
그리고, 그리고 나왔는데
다시 나오네?
나올 땐 또 빈손인데?
어머머.
어디다 버리고 온 것 같은데.
어.
음, 아, 근데 저기 있는 게 뭘까? 뭘 버린 거지?
이걸 보자마자 근처에 있던 형사들을 저 골목으로 급히 보냈는데 남자가 버린 물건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어머.
종이 가방에는 불에 타다만 여성용 핸드백이랑 검정색 자켓, 여성용 구두 한 짝, 면장갑이랑 스타킹이 들어있었는데요. 가방이랑 옷, 구두 모두 실종 여성의 것으로 확인됐고요. 면장갑에 피가 좀 묻어 있었습니다.
야, 피, 피, 피가 묻어있으면 실종자가 잘못됐을 수 있는 상황인데. 차에 실종자가 있었어요?
지하 주차장에 실종자 차도 없었습니다.
음.
실종자를 찾으려고 저희가 인근 배수구 아래까지 모두 뒤졌는데 나오지 않았고요. 이후로 씨씨티비를 계속 돌려보니까 은행에서 돈을 찾기 한 시간 전쯤 아까 그 남자가 다시 주차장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아, 두 명이네. 옆에 있는 남자가 돈 뽑은 남자인가 본데요?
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려고 그러는데 막 주위도 살피는 거 보니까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보고 있고. 뭐야, 운전도 너무 어설픈데?
네.
지금부터 실종자에게 계약을 하자고 유인해서 어쩌면 살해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이인조 용의자들 중 전과 육 범의 오십이 세 남성을 권 씨, 그리고 피해자 카드로 돈을 인출한 사십구 세 남성을 박 씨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사님은요, 방금 본 피해자 차량 번호를 계속 추적하면서 용의자들의 거주지부터 쫓아갑니다.
아, 근데 집에 있었을까? 이미 도망갔을 것 같은데.
둘 다 쇼핑상가에서 차로 십 분 정도 거리에 혼자 살고 있었는데요.
음.
둘 다 집에 없었습니다. 인출했던 박 씨 집 앞엔 씨씨티비가 없어서 언제 도주했는지 확인이 어려웠고요. 운전을 했던 권 씨 집 앞 씨씨티비를 보니까 밤 열한 시 반쯤 겨울 점퍼를 한가득 끌어안고 은행 앞에 목격했던 그 렌트카에 싣고 갔습니다.
남의 카드로 오십만 원 찾아서 옷까지 챙겨서 도주를 했다.
아니, 근데 렌터카는 어디로 갔는지 다 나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권 씨 집에서 차로 일, 이십 분 거리인 옆 동네에서 시동이 꺼져 있는 걸로 나오더라고요.
음?
시동은 자정쯤 꺼져 있었고요.
렌터카도 버리고 간 거네요. 그러면.
그러면은 둘 다 전화기도 꺼져 있을 것 같고. 맞아요?
권 씨 전화는 꺼져 있었는데요. 인출자인 박 씨 전화가 켜져 있었습니다. 근데 움직이지 않고 을왕리 바다 쪽에서 계속 신호가 잡히더라고요.
뭐지? 을왕리 바닷가에서 뭐 계속 켜둔 채로 버린 건가?
아니, 이게 대체 어디로 간 거야? 참.
실종자의 차에 렌트한 차까지 계속 운전대만 잡고 있던 권 씨에겐 또 다른 차가 있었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
아, 그럴 수도 있지.
권 씨 집을 드나든 여성이 있었는데요. 그 여성에게 차가 있었던 거죠.
음,
음.
그래서 차 명의자인 이 여성의 휴대전화 위치를 급히 확인해 보는데요. 모텔촌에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모텔촌이요?
야, 그럼 거기 있었던 거야?
형사들을 싹 다 투입해서 권 씨랑 그 여성이 모텔에 들어간 걸 찾아냈습니다.
네.
음.
씨씨티비를 보니까 나가진 않았길래 바로 방으로 뛰어 올라갔죠. 밖에서 들어보니까 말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도주를 모두 차단하고 마스터키로 방문을 열고 들이닥쳤는데 권 씨가 가방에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같이 있던 여성은 여자친구였고요. 별다른 정황 없이 수갑은 찼는데 범행은 모두 부인했습니다.
음.
아니, 씨씨티비 다 찍힌 게 있는데 무슨, 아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뭐 주차장이며 피해자 물건 버리는 거며 다 찍혔죠.
다 찍혔는데.
다 확인됐잖아요.
그렇죠. 저희도 씨씨티비 확인했다. 실종자 물건까지 우리가 다 갖고 있다고 하니까 말을 바꿨습니다. 자기는 죽이지 않았다. 부탁받아서 시신 유기하는 것만 도와줬다. 이렇게 말이죠.
하, 그러니까 실종자가 죽었다는 얘기네. 시신을 유기했다니.
시신은 찾았나요?
네, 쇼핑 상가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노상 주차장에 피해자 차량이 있었고요. 트렁크 안에 피해자 시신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런.
아유.
음.
장갑에 피가 묻었을 때부터 약간 불안하더라고.
피해자 상태는 어땠습니까?
민소매에 상의 하나만 입고 있었고 하의는 속옷까지 전부 벗겨져 있었습니다.
이런.
자창이나 혈흔은 없었고요. 얼굴에 우를과 목 주변에 피멍이 들어있어서 목을 졸라 살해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입안에 피가 고여있는 걸로 봐서는 폭행도 있을 걸로 보였고요. 종이 가방에서 발견된 면장갑에 묻어있던 혈흔도 피해자 혈흔으로 확인됐습니다.
아, 지금 이거 때리고 목까지 조르고 그러고 살해했다는 거 아니에요.
안타깝다 진짜. 아.
아니, 하의가 다 벗겨져 있었다는 거는 뭐 성범죄 또 저질렀다는 건가요?
사인은요?
경부 압박 질식사로 나옵니다. 성폭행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근데 얼굴만 때린 게 아니었습니다. 오른쪽 갈비뼈가 골절되고 간까지 일부 파열되어 있었는데 반항한 흔적이 전혀 없었거든요.
이야.
어머머.
피해자 몸에서 수면제 성분이 나왔습니다.
아니, 수면제까지 먹여놓고 잠든 사람을 왜 그렇게까지 때렸을까?
아.
아니 근데 누구한테 부탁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인출했던 박 씨 얘기예요?
주장은 그랬죠. 박 씨가 죽이고 유기를 부탁했다고 했는데 피해자를 만나기 전에 권 씨가 병원에서 수면제를 처방받았더라고요. 피해자 몸에서 나온 수면제와 같은 성분이었고요. 결국 본인이 살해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술 마시고 싸우다가 홧김에 목을 졸랐다고 주장했는데요. 피해자가 손에 끼고 다니던 팔백만 원짜리 다이아 반지랑 금목걸이 팔찌가 안 보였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지하 주차장에서 빠져나가자마자 금은방에 갔더라고요. 다이아는 감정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고 계좌에 이체만 가능하다고 했더니 금만 현금으로 바꿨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일단 수면제가 나오는 순간 이건 계획범죄라고 봐야 되겠죠.
음.
근데 문제는 이제 수면제를 먹이고 완전히 의식을 잃기 전에 비밀번호를 추궁한다든지 뭔가 이유가 있어서 이 간까지 파열되는 그런 폭력이 이어지지 않았을까.
음, 비밀번호 알아내려고.
아. 아. 부르라고. 어머 세상에. 아유.
수면제가 권 씨의 주장을 한 방에 무너뜨립니다. 피해자를 살해하기 삼 주 전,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일에도 피해자를 불러서 술을 마신 걸로 확인되는데요. 그날 자정쯤에 권 씨가 아까 그 모텔에 함께 있었던 여자친구한테 이런 문자 메시지를 보내거든요.
네. 응?
너 때문에 술값만 삼십칠만 원 냈어. 왜 남의 가방 뒤져갖고 수면제를 가져가? 네가 수면제 가져가는 바람에 어? 계획도 다 틀어지고 술값도 내가 내고. 씨. 넌 내가 아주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내가 오늘까지 작업을 얼마나 했는데 최소 삼천만 원 뽑아내고 자기 주고 가려고 했건만. 씨. 하여튼 이게 다 자기 때문이야. 어?
하, 작업 삼천만 원.
그러니까 삼 주 전에 이미 그 살해하려고 계획을 했었다는.
이제 그때 실패하고 이제 다시 시도했다는 거잖아요.
어.
맞습니다. 권 씨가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을 때 정신질환을 주장하면서 정신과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데 한동안 처방받지 않다가 피해자를 알게 됐을 무렵부터 다시 처방을 받았더라고요. 딸이 있긴 했는데 미용실을 한다는 건 거짓말이었고요. 백수의 도박빚만 일억이 넘는 신용불량자였습니다.
도박까지 하고 다녔어. 그래놓고 우발적으로 살해를 했다고? 야, 이건 씨.
그러니까 처음부터 돈이 목적이었던 거죠.
돈이 목적이었어.
네, 맞네.
피해 여성을 유인하고요. 납치, 살해까지 한 권 씨의 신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피해자분들께 사죄의 마음 없으신지 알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신상 공개됐는데 마스크 한번 벗어주세요. 마스크 한번 벗어주시겠어요?
안 벗어? 다 보인다, 눈.
이름은 권재찬이고요. 다 확인이 됐습니다.
야, 근데 뻔뻔하네. 한마디도 안 하네.
아, 이런 사람들 나오면 안 된다니까.
피해자가 또 생기니까.
그 공범은 어떻게 됐나요? 잡혔나요?
그 박 씨의 기지국 위치는 계속해서 을왕리 바다로 잡힙니다.
야, 이거 뭔가 수상한데.
근데 이것도 무슨 상황일까요? 그 을왕리로 들어간 차량들을 싹 다 확인해 봤는데 그 아까 잡힌 그 권 씨 여자친구의 차가 잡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요일 아침 열 시 반쯤 들어가서 네 시간 뒤쯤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상하게도 들어갈 때는 분명 두 남자의 실루엣이 보였는데 나올 때는 한 사람만 보인 거죠.
근데 두 사람이 을왕리에 머물렀던 그 네 시간 사이 박 씨가 누군가의 전화를 건 게 있더라고요. 그게 마지막 통화였고요. 그래서 통화한 사람을 찾아가 만났는데 이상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형, 내가 누구한테 돈을 좀 빌려준 게 있는데 돈을 갚겠다고 해서 따라다녔는데 뭔가 좀 이상해. 아, 무서워, 형.
토요일 낮에 박 씨가 권 씨한테 빌려간 돈 이백만 원을 빨리 갚으라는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음.
아, 진짜 권 씨한테 돈 빌려준 사람이에요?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일단 박 씨가 은행에서 인출을 했던 게 피해자의 카드인지도 모르고 권 씨가 시키는 일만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기가 이제 빚을 갚아준다고 하니까. 마지막 통화 상대한테도 정말 영문도 모르고 계속 따라다녔다는 듯이 문자를 보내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죠.
그때 권 씨 행적을 쭉 확인하던 저희 팀원들이 막 달려와서 권 씨가 박 씨를 태우러 가는 길에 차에다 삽을 실었다고 하는 겁니다.
아, 이거 봐, 참.
아, 삽을 실어.
그러면 야, 이거 묻었네. 박씨까지 묻은 거 아니야?
묻은 것 같은데.
그럴 가능성이 너무 높았죠. 그래서 저희 과장님이 바로 조사실로 들어가서 을왕리 어디다 묻었어? 하니까 담배 한 대만 펴도 되냐고 하더라고요.
아, 이 맨날 담배는 씨.
아이씨, 담배가 등장하는구만.
담배 달래는 거 보니까 묻었네 이거. 아.
아, 그러면 이건 너무 충격이다.
을왕리 해수욕장 옆 야산에 시신을 묻었더라고요. 뒤통수가 한 번 될 정도로 둔기로 가격을 당한 걸로 봐서 불시에 공격을 한 걸로 추정됐는데, 권 씨는 피해 여성의 시신을 묻을 구덩이를 파러 갔다가 박 씨가 돈을 몰래 빼돌린 것 때문에 싸우다가 우발적으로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참나. 아이고, 또 우발적으로 사해. 아유.
피해자 시신은 피해자 차 트렁크에 있었는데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네. 애초에 은행 씨씨티비에 박 씨가 잡히도록 했잖아요, 지금.
네.
예.
피해자의 카드로 돈을 인출하게 해서. 그런 걸로 봐서는 돈을 인출하고 나면 박 씨를 없애버리고 숨어버린 것처럼 만들어서 모든 범행을 박 씨가 한 것처럼 만들고 자기는 도피하려고 하는 계획에 의한 범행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어머.
박 씨를 죽여서 묻어놓고 그 사람을 범인으로 다 몰고 자기는 빠져나갈 생각이었네.
덮어 씌워서.
맞습니다. 권 씨가 삽만 실은 게 아니더라고요. 철물점에서 삽이랑 돌망치를 같이 구입한 게 확인됩니다.
야, 그럼 피해 여성을 이미 죽여놓고 돌망치를
돌망치를 산 것도 이유가 있었습니다. 권 씨가 이천삼 년도에 강도살인죄를 저질러서 십오 년형을 받아서 살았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때도 전당포 사장의 머리를 돌망치로 내려쳐서 살해했었다고 합니다.
똑같은 수법으로 지금 범행 도구도 구입해서 똑같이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피해 여성의 돈을 노리고 두 명의 살인을 계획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게다가 권 씨가 이천삼 년도에도 사람을 죽이고 일본으로 밀항했다가 검거됐었거든요. 이번에도 중국으로 밀항할 생각이었다고 진술했고요. 박 씨가 행방불명되면 이 사건이 미제가 될 거라고 헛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애초에 뒤집어 씌울 사람이 필요해서 박 씨를 끌어들인 거 맞네요.
결국 잡히잖아요.
잡히죠.
자기 희생양으로 사람을 한 명 죽이려고 타켓을 정해놓고 죄값은요?
무기징역을 받습니다.
야, 이거를 하루 만에 해결을 하셨다니 우리 형사 대단하십니다.
아, 정말 대단하시다.
즐겨봐 이 채널.